가을 은총 감사. 가을 하늘 아래 펼쳐진 산산의 단풍들, 황금색 곡식들의 넉넉함, 햇살 한 줌까지 다 감사로 찬양할 창조주의 은총입니다. 가을바람 타고 찾아온 성령의 바람, 익어가는 성령의 열매들, 작은 목소리의 기도 응답까지 다 감사로 찬양할 은혜의 선물입니다. 가을 강물 따라 흘러가는 진리의 복음 씨앗들, 오대양 육대주로 뿌려지고 피어나는 생명의 꽃들, 다 감사로 찬양할 그리스도의 축복입니다. 2024년 11월 17일 추수감사절 청리 김동환 목사.